역대하 삼 장 말씀입니다. 어, 성전을 짓는데 에, 짓고자 하는 마음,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어, 처음에 모리아산에서 어, 성막을 주셨는데 왜 성막을 주셨느냐? 하나님의 백성이 한 곳에 있지 않고 이곳저곳으로 음, 다니기 때문에, 다녀야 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성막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왜 짓느냐? 이제는 너희들을 한 곳에 심고 어, 그곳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 약속의 땅을 아브라함과 약속하시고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시겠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성전을 짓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성전을 짓는데 성전의 설계도와 그리고 그곳에 필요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모리아 산에서 받은, 시내 산에서 받은, 시내 산에서 받은 그 어, 성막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졌다면 성전도 그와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설계도를 주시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막이나 성전이나 똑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곳, 그곳이 바로 뭐냐면 성막이고 성전이에요.
어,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러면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사람을 다시 화목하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는, 지켜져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왜 말씀으로 오셨, 오시, 오셨느냐 그러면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이 땅에 오셔서 그 말씀을 성취하신 거예요. 그 말씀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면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순종되어야 되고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불가능하죠. 그런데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이 설계도를 주시고 또 거기에 필요한 모든 재료와 모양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한 대로 그들이 순종해서 성전도 짓고 거기에 필요한 기구들을 다 만들면 성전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곳이에요. 그대로 이루어진 곳. 그리고 그곳에서 진행되는 모든 제사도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것들을 가지고 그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전에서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 그래서 성전, 성막은 분명히 천막이지만 그 천막으로 어, 우리가 보지 않고 성전도 건물을 짓지만 건물이 아니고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곳이에요. 그러면 나중에는 이 성전도 사실은 파괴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파괴되는 성전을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고 하면 이 성전은 우리가 성전이 될 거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것은 하나의 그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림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전이 무너지는 것이 그렇게 또 큰 의미도 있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 절대적 의미는 없는 거예요. 왜? 예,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 안에 와 계셔야 되는 실제 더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모리아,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성전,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하나님이 나타나신 곳에 성전을 짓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정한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다윗이 왜 정했느냐라고 하면 왜 정했겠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신 곳이잖아요. 그러면 이 장소를 정한 분도 누구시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나타나신 곳이라고 하는 나타나신 곳 나타나셨을 때 다윗이 그 나타나신 곳의 의미를 깨달아 안 거죠. 그러니까 장소를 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성전의 모양 크기 다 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그곳에 있는 모든 것들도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요. 자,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그 성전 안에 있는 낭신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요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을 문짝에 입혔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그러면 이 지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치수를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주실 때 이렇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듣고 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이 사람이 순종해서 그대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물을 가지고 말씀하신 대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곳이 곧 어디냐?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온전히 이루어진 곳. 그것은 성막도 마찬가지고 성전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곧 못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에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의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다 그곳에 그 말씀하신 것이 다 그대로 이루어진 모습인 거예요. <clears throat> 어, 예수님이 이 땅에 말씀으로 오셔서 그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시고 그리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셨잖아요. 어떻게 회복시키셨느냐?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본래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을 시키신 거예요. 자, <clears throat> 한번 보겠습니다. 성전 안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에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슴을 만들어 그 위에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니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이제 여기 제가 이 제 성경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야긴은 뭐라고 나왔느냐? 예, 저가 이제 세우셨다. 예, 그리고 예, 그에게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그것이 야긴과 보아스가 가지고 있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그 사랑으로 이것을 세우신 거예요. 그것이 야긴과 보아스가 가지고 있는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성전에 들어갈 때 성전의 크기, 모양, 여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지어졌어요. 그럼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가져오는 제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내가 번제를 드린다 그러면 번제에 맞는 제물을 가지고 오고, 화목제를 드린다 그러면 화목제에 맞는 제물을 가져오고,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져오고 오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거고, 또 드릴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온전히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건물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한 것이 이루어지는 말씀의 성취, 그곳이 성전인 거예요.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키기가 인간이 죄인이라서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성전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렇게 이루어진 곳이에요. 그런데 성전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그 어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입혔다는 거예요. 금으로 입혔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것이 금이어야 되는데 그냥 입힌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그곳은 입혔다라고 하냐 하지 않고 그걸 뭐라고 얘기해요? 그냥 금으로 얘기하죠. 그러니까 원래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사실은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뭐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입히는데 입히도록 허락하셔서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천막을 만드는 것도 성막을 만든 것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됐고 성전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됐는데 성막의 의미는 어디를 가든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성막을 만들게 하셨고 성전은 내가 너희들을 여기에 심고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와 약속이 함께 들어져 있고, 그리고 그 성전은 하나님이 설계도를 주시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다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은 단순히 건물로 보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곳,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해야 하는 곳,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하나님이 만나는 거예요. 우리들이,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하고 동행할 수 있느냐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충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성취된 것이 우리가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성취된 것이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뭐라고요? 말씀이 이루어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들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우리 안에 와 계시고 우리와 더불어 먹고 우리와 더불어 마시는 그런 관계이기를 소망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 그 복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전은 단순히 건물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전에서 백성들이 제사를 지낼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제물을 가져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복이 그들의 삶의 현장에까지 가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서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